박도사 철학TV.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철학방송입니다. 강용석 씨 그러면은 고소를 잘하는 변호사로 잘 알려져가 있는데요. 정말로 이 사람은 말도 잘하면서 실력이 있고 내공이 있는 변호사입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서울법대 재학 중에 사법고시가 돼가지고 세계적인 천재들만 갈 수 있는 하버드 대학 로스쿨에서 석사과정을 마쳤는 정말 유능하고 정말 굉장히 천재적인 어떤 두뇌의 소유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제가 이상한 것은 이 사람이 지금 검찰에서는 윤석열 검찰총장하고는 23기로 연수원 동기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사람이 이 연수원 성적이 윤석열 총장보다도 더 좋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보통 사람이 사법고시가 돼가지고 연수원에서 졸업을 하게 되면은 성적 순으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 판사로 가고, 그 다음으로 잘하는 사람들이 이제 검사로 가고, 나머지 이제 임용에 탈락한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변호사로서 뛰게 됩니다. 근데 이제 강용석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연수원 성적도 좋고 우수했는데 왜 현직에 나가지 않았는지, 그것은 정말로 저도 지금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용석 씨가 지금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쨌거나 이 총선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미국의 미시간 대학에 근무를 하는 월터 미베인 교수는 자기 논문에서 한국의 이번 총선의 결과를 사기극이다, 이러한 논문까지도 외국에 있는 교수가 정말 한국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 이러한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로 저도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봤는데요. 이 민주주의의 꽃이라 할 수 있는 국민의 어떤 주권을 행사했는 투표 용지가 어떻게 이 빵을 사는 산미빵 그 박스에다가 넣어가지고 배달이 된다는 것은 정말로 이것은 경악할 수 없는, 경악하지 않을 수 없는 이러한 일이 정말 대명천지 대한민국에서 발생이 됐습니다. 어떻게 국민의 이 정말 이 귀하고 귀한 이 주권인 투표 용지가 대한민국 국민이 어떻게 세금을 안 냈는지, 이 선관위에서 이 선거 이 박스 봉투비가 얼마나 든다고 그것을 아낀다고 그랬는지, 어떻게 산미빵을 담는 박스에다가 이 국민의 그 귀중한 주권은 그 투표 용지를 담아가지고 구루마에서 전달을 하는지, 정말 이것은 국민이 분노를 해야 될 일입니다. 선거에 부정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저렇게 허술하게 선거가 관리가 된다 그러면은 집도 어떻습니까? 담장이 없고 허술하고 어떤 그런 새콤이라든 장치가 없으면은 도둑놈들이 들기가 쉽습니다. 딱 그것을 고르고 들어오는데 어떻게 이 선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총선에서 국민이 행사했는 주권을 전달하는데 이게 박스비가 얼마 들지도 않는데 삼미빵 박스에다가 그렇게 테이프로 봉하는지, 이것은 정말 국민을 무시하고 이 선관위는 정말로 대국민 앞에 사죄를 하고 저것은 정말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삼미빵에 들어가 있는 저런 국민의 주권을 나중에 풀어가지고 또 새로운 선거용 박스에다가 넣으면은 국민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혹을 파헤치겠다는 이 강용석 변호사의 용기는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 선관위와 소송을 한다는 것은 정말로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이거든요. 선관위 위원장이 또 대법관이기 때문에 이것은 법원과 싸우는 것이고 현 정권과 싸우는 것입니다. 정말 이 강용석 변호사가 아무리 정말 실력 있는 변호사라 해도 정말 이게 힘든 싸움인데, 또 한편으로 이런 와중에 이 정규재 이 펜앤마이크에서는 도리어 이게 강용석 변호사 측을 제가 공격하는 것을 보고 정말 저분들이 어떻게 지금까지 보수활동을 잘 하시다가 이렇게 정말 터무니없는 그러한 행동을 하는지 그것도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수의 언론이고 보수의 어떤 주필이라 그러면은 삼미빵 이 빵을 포장하는 봉다리에다가 투표용지를 운반을 하고 하는 이런 선관위나 이런 쪽을 공격을 하고 시정을 하도록 요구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밝히자고 하는, 도둑을 예방하자고 하는 이 가로 세로의 강용석 변호사 측을 공격을 하는지 저는 정말로 이 실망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강용석 변호사의 사주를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이 끝까지 버텨낼 수 있는 힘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용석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1969년 12월 3일생입니다. 기유년생입니다. 기유년 닭띠입니다. 이 사람의 일주를 보면은 임자일주생입니다. 임자일주라는 것은 우리가 육식갑자에서 가장 기세가 강한 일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임수라는 것은 큰 물을 의미하고 태평양 같은 물을 의미하는데 또 그 밑에 자수가 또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물기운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불기운보다 강한 것이 물기운입니다. 불은 휩쓸고 지나가면은 재라도 남지만은 물은 정말로 이렇게 쓰나미가 일어나면은 아무것도 남지가 않습니다. 이 임자일주들이 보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배포가 좋고 또 용기가 있고 사람이 굉장히 지혜롭습니다. 그리고 함부로 남을 공격을 하더라도 정말로 정도로 공격을 하지 얼토당토 않게 이렇게 공격을 하는 성향은 없습니다. 물이라는 성향 자체가 어떻습니까? 장애물을 만나도 정말로 부딪히지 않고 돌아서 가는 그러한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제가 보기에는 이 펜앤마이크에서 정말로 이 가로 세로를 공격을 해도 이 친구들은 정규재 주필님이라고 깍듯하게 예의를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제가 이런 거를 봐가지고 정말 이 사람들이 정말 이 어느 정도 예의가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강용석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임자일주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이 이제 배포가 크고 그릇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일에는 끄떡도 안 하고 자기의 어떤 경쟁 상대와 싸워나가는 굉장히 전투력이 있는 사주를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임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있는 자수가 어떻습니까? 남자 같은 경우에는 정자를 의미를 하기 때문에 임자일주의 남자들이 보면은 굉장히 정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임자일주들은 특히 예쁜 여자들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냐 그럼 타고나기를 강하게 타고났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들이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자기 삶에 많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임자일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강한 상대를 만나면은 임자를 만났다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 임자 잘못 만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임자일주들은 뚝심이 있고 전투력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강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지지에 또 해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강한데 그 옆에 또 폭포수 같은 엄청난 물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해서는 꺾이지 않는 그러한 전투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강용석 변호사의 사주 중에서 좀 단점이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이 기유년생입니다. 이 기토는 또 이게 자기의 맑은 물인 임수를 좀 탁하게 하는 그러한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또 기토의 역할이 이 임자일주한테는 어떻습니까? 관운이 됩니다. 정관이기 때문에 벼슬운이 되기 때문에 벼슬의 어떤 그런 기운이 되는데 탁하게 하는 그런 혼탁한 그런 기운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원이 되었지만은 정말로 또 말을 실수를 해가지고 정말 안 해도 될 말을 정말 정직하게 하다 보니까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그 한나라당 시절에 이 제명도 되고 이러한 또 아픔을 겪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강용석 변호사의 사주를 보면은 굉장히 강한 기운을 타고났다, 강한 기세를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렇게 강한 기세를 타고났던 사람이 운이 좀 잘 받쳐주면은 크게 승승장구를 하고 정말로 국회의원뿐만 아니고 장관 대통령까지도 갈 수 있는 사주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천간에 있는 기토가 좀 자기의 기세를 꺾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주를 타고났는 사람은 운이 좋게 들어올 적에는 엄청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끝났는 미스터 트롯의 이 정동원 군이 강용석 변호사하고 똑같은 임자일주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도 정말 어린 나이지만은 삼촌뻘 아버지뻘 되는 그런 사람들하고 경연을 하는 데 있어도 한치의 흔들림이 없이 그렇게 정말 그 어린 나이에 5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강용석 변호사가 정말 대한민국의 이 선관위와 싸운다는 것은 정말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인데, 그렇지만은 그 결과의 여부를 떠나가지고 이 국민의 주권이 삼미빵 포장지에 배달이 되는 이러한 사태는 이번 소송을 통해 가지고 정말로 이 선거의 어떤 주권이 한 발 더 잘 보관이 되고 민주주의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정규재 주필은 그렇게 폄하를 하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얼핏 들으면 저도 정규재 그 주필 방송을 들었는데 이 사람들이 무슨 돈 때문에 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말 말도 안 되게 폄하하는 방송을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정규재 주필은 고려대 철학과를 나왔지만은 강용석 변호사는 서울대 법대 재학 중에 사법고시도 되고 미국 천재들만 가는 하버드 대학 석사 로스쿨까지 마친 사람입니다. 개인적으로 비교를 해도 정주필한테 하나도 밀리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자기가 좀 나이가 많다고 그런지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듣기에도 일반 시청자가 듣기에도 정말 정주필님이 좀 심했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강용석 변호사가 이 어려움을 딛고 잘 되기를 저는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